안녕하세요, 쩐프로입니다. 오늘은 신평면 신당리 삽교 지류죠. 이쪽에 이제 안쪽에는 이렇게 새수로인데, 오름수위 때 붕어들이 이쪽으로 해서 이 새수로로 제일 많이 들어가는 길목입니다. 그래서 요 수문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본류권까지 고기가 이제 회유하는 그 길목을 딱 차단을 해가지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일 박 이 일 낚시를 하는데, 저희가 도착했을 때 한 사오십 센티미터의 그 배수를 했어요. 그래갖고 아, 좀 실망이 컸는데, 그래도 저녁 때는 이제 오 센티미터, 사 센티미터, 아침에는 한 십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수위가 올라올 거라 생각되고, 밤 낚시가 안 되면 아침 낚시에 조과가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제 이 자리를 택했는데, 오늘 한번 열심히 해가지고 마리수 붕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쩐프로의 떼붕어 TV 시작하겠습니다. 오, 나왔습니다. 붕어가. 밥 먹고 왔더니 이렇게 자동방으로 한 일곱, 여덟 치 되는 것 같습니다. 후후. 오, 좋다. <laughs> 일단은 꽝은 면했습니다. 이렇게 배수했는데. 어, 그렇지, 어서 오세요. 요, 여덟 치 되는 것 같다. 으아, 여덟 치야. 이게 어디냐. <laughs> 좋습니다. <laughs> 야, 너무 입질이 약해가지고 한몸 움직이는 거 챘더니 이렇게 붕어가 나와주네요. 아, 날씨가 추워지니까 많이 예민해졌습니다, 붕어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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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홉 시 되는 것 같은데? 오, 아주 미끈하게 빠졌습니다, 아주 붕어가. 어, 딱 옮기자마자 그냥 월척 한 마리 잡아버리네.
자리 옮기고 오 분도 안 돼서 잡아버렸네 이거.
<laughs> 그러니까, 오, 대박이네. <laughs>
씨. 이야, 근데 월척이 나와버리네.
오야, <laughs> 대박이다.
<laughs> 어이씨, 이거 너무 크다.
<laughs> 우와,
우와. 살림망도 안 필라 그랬더만.
우와, 신의 한 수다, 신의 한 수. <laughs>
아니 진짜 한 목만 딱 물고 그러고 가만히 있네.
음,
그래갖고 어이씨 이거 채볼까? 그래, 그래갖고 좀 더 있다 챌까 말까 하다가
어, 드디어 아마추어전이 자리 옮기고 나서 한수했습니다. 사이즈 좋은 월척입니다. <laughs> 이야, 뭐 입질이나 한번 본다 그러더니 뭐야, 월척을 잡으면 어떡해.
나 못 봤어. 올라온 것도. <laughs> 밥목 올라와 있으니까 어, 이거 채볼까 그래갖고 챈 거지.
그러면 자동방이에요?
자, 자동방인 것 같아. 근데 자동방도 실력이지.
오, 좋지.
너
우와, 구경 좀 하자.
어, 색깔 진짜 예쁘다.
어, 오, 이야, 우와, 이야, 우와, 어, 기가 막힙니다.
깨끗하다, 깨끗해.
기가 막혀. 오, 이야, 이쁜 붕어 하나 올라왔습니다. 아마추어 쩐입니다. <laughs>
수심 오십 센티미터에서 잡았습니다.
어, 수심 오십 센티미터. <laughs> 어, 오, 사이즈 된다. 또, 뜰채 좀 줘. 뜰채, 뜰채. 오, 우와, 뜰채 돼. 우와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, 이리 오세요. 오유. 우와, 우와, 장원이다, 장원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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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월척이야?
삼십이입니다, 삼십이. <laughs> 우와, 삼십이 월척입니다, 월척. <laughs> 대박인데? 생각지도 않은 게 쭉쭉 올라와 주네. 아, 몇이냐. 사이즈가 좀 작다. 그래도 좋다. 한 일곱 치 되는 것 같습니다. 음, 이렇게 턱에 걸리면 턱걸이입니다. 어, 보십시오. 이게 턱에, 턱에 걸렸으니까 턱걸이입니다. <laughs> 야, 또 들어가려고 하니까 또 나와주네요. 또. <laughs> 너는 몇 센치짜리냐? 우와, <laughs> 넌 또 아홉 치짜리다 또. <laughs> 우와, 이야, 아주 멋진 아홉 치입니다. 정읍입니다. 정읍. 우와, 만세, 만세, 그렇지, 만세. 다시 한번 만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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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. 아, 지금 새벽 한 두 시 됐는데 입질이 좀 뜸합니다. 그래서 잠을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한번 낚시를 이어가겠습니다. 그래도 생각지도 않게 삼십이 월척 나오고 우리 아마추어 전이 또 월척 한 마리 잡아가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. 지금 한 여섯, 일곱 마리 잡은 것 같아요. 내일 아침에 또 마리수 붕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밤낚시는 여기서 끝! 우와, 우와, 이게 뭐야. 우와. 오, 난 배스인 줄 알았습니다. 배스. 이제 지렁이를 달아놓고 의자에 앉으려고 이제 의자를 잘 맞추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파닥파닥 뛰어가지고 배스인 줄 알고, 아, 또 배스 걸렸나 보다 했는데, 우와, 아침부터 시작하자마자 월척 한 마리가 나와주네요. 우와, 대박, 대박, 우와. <laughs> 우와, 아침 스타트가 너무 좋습니다. 우와, 진짜 잘 나옵니다. 어젯밤에는 막걸리를 사왔는데 안 먹고 밤에 그냥 집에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냥 눌러 앉자 그래갖고 이제 낚시를 계속 이어서 했는데 아침에는 나올 거다 생각해가지고 여기서 하루 잤습니다. 근데 이렇게 아침에 점프의 생각대로 조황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주. 아, 우와, 우와, 날라오네, 날라와 완전. 이야, 이야, 이게 힘이 좋냐? 왜 이렇게 날라, 날라오냐? 막 한 아홉, 여덟, 아홉 치 되는 게 날라오네요. 막 한 여덟 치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야, 점프로 가장 좋아하는 여덟 치입니다. 아, 이렇게 손맛을 보니까 너무 좋네요. <laughs> 어딨냐? 어딨냐? 어디냐? 어이구야. 너도 크다, 너도 크다. 월척입니다. 또 월척이야. <laughs> 미쳤다. 어, 안 돼.
아, 안 돼!
오, 와, 놓쳤다. 다시 잡았어. 여기 다 와서 뜰채를 안 대고 이렇게 올릴까 하다가 아파서 똑 떨어져 버리네요. 그래갖고 잠자리 잡듯이 딱 채버렸습니다. <laughs> 으아, 으아. 월척은 안 되는 것 같고 아홉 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홉 치. 이야, 고맙다. 자, 자. 아, 이 맛입니다. 손맛은. <laughs>
아, 점프런이 집에 간다며요.
얘들이 집에를 못 가게 해요. 아유, 형. 집에 간다 그러니까 또 올라와 주네요. 저희가 일 박 이 일을 마쳤습니다. 잠시 후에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슛! 신당리권에 기대도 안 했는데 이렇게 사이즈 좋은 월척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오, 월척 두수! 아마추어전도 이렇게 나왔고요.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손맛, 찌맛은 아주 너무 멋있게 봤습니다. 이곳은 산란철에 붕어들이 삽교 본류권에서 신당리 안쪽으로 들어가는 수로로 붕어가 제일 많이 회유하는 이 길목입니다. 그래갖고 저희가 낚시대를 쫙 편성을 해가지고 길목을 막고 낚시를 했는데 일 박에 이 정도면 나름 성공했습니다. 십여 수 이상의 손맛을 봤는데 낮에는 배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거의 입질을 못 봤는데 어두워지면서 수심이 한 이, 삼 센티미터 올라오면서 그때부터 이제 입질이 들어왔습니다. 두 시까지 하다가 막걸리 한잔 하려다가 붕어 안 나오면 이제 밤에 야반도주 하려고 그랬는데 붕어가 나와가지고 여기서 하루를 잤습니다. <laughs> 다음에는 큰 사이즈도 한번 노려보고 마리수도 많이 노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삽교호 지류의 신당리권에서 점프로의 떼붕어 티비였습니다. 이야!